이제 이 단원 수요와 공급 파트 칠십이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X재 수요량 또는 공급 수요의 변동을 나타냅니다. 자, 수요량의 변동은 원인이 X재 가격이고 수요의 변동의 원인은 가격 이외의 조건이죠. 가나다라의 요인 그래프로 분석을 해보면 가와 다는 수요의 변동이 아니라 수요량의 변동이고, 가의 변동의 원인은 가격 상승, 나의, 다의 변동 원인은 가격 하락이고, 나의 변동의 원인은 수요의 감소, 라는 수요의 증가라고 할 수 있겠죠. 일 번 X재 가격 상승은 가의 요인이 된다. 맞는 말. 수요량의 감소를 의미하죠. 이 번 X재 생산비 상승은 생산비 상승은 수요 곡선으로 나타낼 수 없고 공급 곡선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한번 보자. A를 지나는 공급 곡선이 하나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생산비가 상승하면 공급이 왼쪽으로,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겠죠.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어, 새롭게 만나는 네, 점 어디 이쪽 이 점이 이 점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나의 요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의 요인이 된다 해야 되겠죠. 공급의 감소는 가로 이동하게 되겠죠. 틀렸다. 삼 번 X재 대체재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수요가 증가하죠. 대체재 가격 상승, 수요의 증가, 라의 요인이 되죠. X재의 보완재 가격이 상승하면, 보완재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가 감소하죠. 라의 요인이 아니라 나의 요인이 되죠. 나. 수요가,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죠. 정상재일 때 소득이 감소하면, 즉 X 가격 이외 조건, 정상재 소득 감소는 수요 감소, 즉 D에서 D'으로 왼쪽으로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겠죠. 나의 요인이 되죠. 틀렸다. 답은 일 번. 그 다음 칠십삼 번 그림은 X재 수요 곡선을 나타낸다. 기역, X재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 선호도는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가격 이외의 조건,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러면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기울기가 똑같이 가면서 어, 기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 맞죠? 이동할 수 있다. X재 가격이 하락하면, 가격이 하락하면 당연히 요 현재의 가격인데 X재 가격이 하락하면 니은으로 이동할 수 있다. 맞죠? X재 소비자 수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 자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A는 디귿으로 아니죠. 디귿으로 갈 수 없죠. A는 기역으로 가죠. 틀렸다. X재 대체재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면 니을로 이동할 수 없죠. 정답은 일 번. 자, 칠십사 번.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개별 수요 곡선과 시장 수요 곡선을 나타내 물어보는 문제네요. 자, 시장 수요, 시장에는 각각 일밖에 없으니까 둘의 수요를 합치면 시장 수요가 나오죠. 일 번 가격이 천 원일 때 시장 수요량을 물었어요. 천 원일 때 갑은 이십 개를 사려고 하고 을은 이십 개를 사려고 하니까 시장 전체의 수요량은 사십 개. 옳지 않은 것이니까 일 번 답은 안 된다. 이 번 가격이 이천 원일 때 갑의 수요량은 을의 수요량보다 많다. 자, 기울기가 이렇게 가파르죠. 이천 원일 때 갑의 수요량은 열 개에서 이십 개 사이가 있겠고, 뭐 계산을 해보면 십오 개가 되겠네요. 어, 을의 수요량은 열 개다. <clears throat> 갑의 수요량은 <clears throat> 을의 수요량보다 많다. 정답, 맞는 말. 삼 번 갑이, 가격이 사천 원일 때 갑의 수요량은 시장 수요량보다 적다. 사천 원일 때, 자, 사천 원이라면 갑의 수요량은 여기고, 사천 원이라면 을의 수요량은 제로죠. 시장 수요량과 같다. 틀렸다. 답 삼 번이네요. 자, 같으니까 가격이 이천 원일 때 갑의 소비지출액은, 예, 갑의 소비지출액은 이천 원일 때 십오 개니까 십오 개를 사려고 하니까, 어, 삼만 원. 을의 소비지출 이천 원일 때 열 개를 사려고 해요. 이만 원. 크다. 맞는 말. 균형 가격이 삼천 원이라면 균형 거래량은 열 개이다. 균형 가격이 삼천 원일 때, 예, 갑은 열 개를 사려고 하고 을은, 예, 영 개를 사려고 하죠. 그러니까 균형 거래량은 영, 열 개. 그렇죠? 어, 맞는 말. 자, 답은 삼 번.
그 다음 칠십오 번 갑니다. X재 시장 변화의 요인, 자, 가는 수요 감소, 나는 수요의 증가, 수요 감소, 수요 증가 요인을 찾아라. 자, 수요 감소와 수요 증가, 즉 가격 이외의 조건은 소득, 연관재 가격, 구체적으로 연관재라면 대체재, 보완재, 그 다음에 선호도, 그 다음에 미래 기대 가격, 그 다음에 수요자 수, 뭐 이런 등등이 있겠죠. 자, 정상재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정상재일 때 가는 소, 수요 감소, 소득이 감소돼야 되겠죠. 맞다. 보완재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가 어떻게 됩니까? 하락하죠. 수요가 하락한다. 그러면 가, 수요 감소. 맞다. 원자재 가격 상승은 공급측 요인이니까 틀렸다. X재 가격 하락하면 수요 변동 요인이 아니라 수요량 변동 요인이죠. 틀렸다. 세금 부과하게 되면 좌, 소비자에게 세금을 부과하게 되면 어, 수요 곡선이 아래로 이동하게 되고 가로 이동하는 건 맞죠. 그러니까 수요 곡선이 최소, 최대 지불 요구 금액이 낮아지니까 가처럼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가가 될 수 있는 것은 일, 이, 오 번이다. 나 수요 증가 요인을 찾아라. 이거는 공급 측 요인. 소비자 수 증가 답이 된다. 수요 증가. 대체재 가격 상승, 수요 증가. 소비자에게 보조금 지급 맞다. 미래 가격 하락에, 미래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지금 소비를 수요를 늘리고, 예, 수요를 늘리겠죠. 아, 하락, 하락이 예상되니까 지금 수요를 줄이고 나중 수요를 늘리겠죠. 틀렸다. 그래서 둘 다 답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이 번. 자, 그 다음 칠십육 번 재화의 설명을 교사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이비씨 재화가 뭐냐라는 거예요. 자, 짝지어라. 갑국은 빵을 주식으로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감자를 소금에 찍어 먹는다. 자, 그러니까 감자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다. 그리고 소금에 찍어 먹는다. 아, 감자와 소금은 보완재구나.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면 감자 대신 빵을 먹는다. 자, 돈을 많이 번다. 소득이 늘어나면 예, 감자, 감자 소, 수요는 줄어든다. 아, 감자는 역시 열등재구나. 어, 이렇게 될 수 있고, 빵은, 빵은 정상재구나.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소득과 수요량 사이의 관계. 아, 그래서 A재는 정상재, B재는 열등재란 걸 파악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에, 열등재는 감자라 했으니까 아, B재가 감자구나. 정상재 빵이구나. A재는 빵이구나. 아, A는 빵. 그리고 나머지 C재, B와 C는 보다시피 반비례하는 보완재구나. C는 소금이구나. 이를 알 수 있겠습니다. 자, A는 빵, B는 감자, C는 소금. 빵, 감자, 소금. 정답 일 번. 칠십칠 번. 시장의 균형점이 이 제로에서 이 원으로 변동했다. 아, 수요가 감소했구나. 수요가 왜 감소하냐를 묻고 있어요. 자, 사례로 옳은 것은, 자, 그런데 시장이 각각의 어떤 시장인지에 따라 변동 요인을 사례에 적용해봐라 라는 거예요. 사과 시장일 때 사과 가격 인상, 수요 감소가 아니라 이거는 수요량의 감소를 의미하니까 틀렸다. 반도체 시장에서 반도체 기술 발전, 이거는 공급 증가 요인이니까 틀렸다. 마스크 시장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증가하면 마스크 수요가 증가하는 요인이니까 틀렸다. 선호도 증가죠. 쇠고기 시장에서 수입 쇠고기 가격이 인하해요. 근데 국산 쇠고기예요. 국산 쇠고기와 수입 쇠고기는 대체재죠. 대체재 가격이 인하하면 수요 감소. 어, 맞다. 답 사 번. 휘발유 자동차 시장에서 휘발유 가격 인하하는 것은 이거는 수요 감소가 아니라 수요량 인하니까 증가 요인이죠. 틀렸다. 칠십칠 번의 정답은 사 번. 그 다음 칠십팔 번. 시장 균형점의 변동을 나타낸다. 이 요인이 뭐냐? 자, 이 균형점이 이 균형점으로 이동한다. 자, 균형점이라 했으니까 수요 곡선이 있다 생각해야 되겠죠. 수요 곡선이 만난다. 그러면 현재 E에서 수요 곡선이 이렇게 생겼는데 E prime이 되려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 즉 수요가 감소해야 된다. 수요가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즉 수요 감소 요인을 물은 거예요. 일 번은 공급 감소 요인이니까 틀렸다. 이 번은 소득 증가. 그런데 정상재니까 이거는 수요 증가 요인이다. 틀렸다. 대체재 가격 하락하면 수요가 감소한다. 정답 삼 번. 사 번. 소비자 선호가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한다. 보조금, 생산에 대해 보조금 증가하니까 공급이 증가한다. 이건 틀렸다. 정답 삼 번. 그 다음 칠십구, 칠십구 번 X재 시장 변화로 인한 Y재 시장의 변화를 나타낸 거예요. 즉 X재 시장이 이렇게 변화되니까 Y재 시장에 이런 변화를 낳았다. 자, 이 변화의 핵심은 오월에서 유월로 가격이 상승했다. 거래량도 증가했다. 그랬더니 Y재 시장의 가격이 하락하고 균형점이 이렇게 균형점이 이동했다. 그러면 Y재 시장을 한번 볼까요? 자, 가상의 수요 공급 곡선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 수요 공급이 이렇게 되어 있었다. 그런데 유월에는 새로운 균형점으로 이동했다. 그러면 공급 곡선이, 아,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했을 수밖에 없겠네요. 자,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니까 아, 수요 감소. 아, X재 시장의 가격이 상승하니까 Y재 시장의 수요가 감소하구나. 즉 X와 Y는 어, 보완재구나. 둘은 보완재다. 이 정보까지 읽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X재 공급이 증가했다. 아, 그럼 X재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X재도 E였는데 E prime으로 옮겨졌다. 왜 옮겨졌을까요? 한번 그래프를 그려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갔다라는 거죠. 즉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공급이 왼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그렇죠. 공급 감소가 되었으면 일 번 틀렸네요. 이 번 Y재 수요는 감소했다. Y재 수요 감소한 거 지금 보이죠? Y재 수요 감소. 어, 정답 이 번. 대체재가 아니라 보완재니까 틀렸다. 사 번 X재 공급자의 판매 수입, Y재 수요자의 소-, 지출액 모두 감소했다. 자, X재 공급자의 판매 수입은, 어, 처음에 얼마였죠? 음? 아, 이게 화살표가 거꾸로 됐네. 이렇게 오월에서 요, 요렇게 가야지. 자, X재 공급자 판매 수입은 육천 원이었죠. 왜? 오백 원에 열두 개 팔았으니까. 이제는 천 원에 열 개 파니까 만 원. X재 공급자의 판매 수입은 증가, 감소하지 않았네요. 틀렸다. Y재 수요자의 소비 지출액 이십, 스물네 개를 천 원에 구매했으니까 이만 사천 원. 이제는 이십 개를 구백 원에 파니, 구입했으니까 만 팔천 원. 감소했죠. Y재는 감소했는데 X재는 증가했다. 증, 틀렸다. 오 번 X재 생산기술 진보는 자, 오월에서 유월까지 Y재 시장 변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오월에서 유월에 Y재, 오월에서 유월까지 X재 기술 혁신이 일어난 게 아니라 자, 공급이 감소했으니까 기술 혁신이 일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될 수 없다. 정답 이 번. 그, 그 다음에 팔십 번 문제 바로 갑니다. 자, 수요량과 시장 공급량 나타낸다. 수요자는 갑과 을만 존재한다.
자, 수요량, 개별 수요량을 가지고 시장 수요량을 판단해 봐라 라는 거예요. 다 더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 칠백 원일 때 시장 전체는 사십오 개, 어, 육백 원일 때 오십오 개, 이게 더해보라 라는 거예요. 육십오 개, 칠십오 개, 팔십오 개. 그때 공급량. 아, 그러면 칠백 원일 때 공급량 초과 공급, 초과 공급. 오백 원이면, 아, 오백 원일 때 어때요? 오백 원일 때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죠. 이렇게 수요표, 공급표를 가지고 균형 가격을 찾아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균형 가격은 오백 원, 그때 거래량은 육십오 개. 사백 원이라면 초과 수요, 삼백 원이라면 초과 수요. 즉 X제는 수요 법칙 성립합니까? 수요 법칙이랑 가격이 뭐 하락할수록 수요량이 늘어나고 가격이 상승할수록 수요량이 감소하는 반비례 관계 확인할 수 있죠. 자, 가격이 하락하니까, 가격이 하락하니까 수요량은 증가하고 있죠. 예, 수요 법칙 성립합니다. 틀렸다. X제 가격이 칠백 원일 때, X제 가격이 칠백 원이라면 시장 수요량은 몇 개냐? 사십오 개. 틀렸다. X제 가격이, X제 균형 가격은 사백 원, 균형 가격은 현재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은 오백 원, 거래량은 육십오 개. 틀렸다. X제 가격이 삼백 원이라면, 자, X제 가격이 삼백 원이라면 팔십오 개 수요량, 공급량 오십오 개, 초과 수요, 가격 상승 압력이 존재한다. 틀렸다. 을이, 을의 수요량이 모든 가격 수준에서 십오 개 증가합니다. 자, 이게 얘가 십오 개가 삼십 개가 되고 이십오 개가 사십 개가 된다. 이렇게 십오 개씩 늘어나게 되면 즉 시장 수요량도 십오 개 늘어나게 되겠죠. X제 균형 가격은 얼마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장 수요량은, 시장 수요량은 다시 계산을 해보면 육십 개, 사십 개, 삼십, 칠십 개, 십오 개 늘어나면 얘가 십오 개 늘어나면 오십 개가 되고 팔십 개, 십오 개 늘어나면 얘가 육십 개가 되니까 구십 개, 얘가 십오 개 늘어나면 칠십 개가 되니까 백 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시, 시장 전체의 수요량과 공급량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지점을 찾아보면, 자, 아까 전에는 균형 가격이 오백 원이었는데 이제 딱 보면 같은 걸 찾으면 육십, 칠백 원일 때 육십 개, 칠십오 개, 육백 원이면 칠십 개, 칠십 개. 아, 찾았네. 그러면 칠십 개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은 가격은 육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어, 균형 가격은 육백 원이 된다. 정답 오 번. 자, 이 문제는 대단히 수요표, 공급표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묻고 있는 좋은 문제. 자, 그 다음 팔십일 번 갑시다.
자, 팔십일 번 수요와 공급 법칙을 따르는 X재 시장 상황을 나타낸다. 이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은, 이것도 역시 수요표를 묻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 초과 수요량과 초과 공급량, 거래량을 가지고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냐라는 거예요. 자, 그럼 초과 수요량과 초과 공급량이 아무것도 없는 얘가 주목해야 되겠죠. 즉 이때가 균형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즉 시, 균형 가격에서는 수요량과 공급량이 일치하니까 초과 수요도 초과 공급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냐를 묻고 있고, 그때 가격은 삼백 원, 거래량은 삼십 개, 이 상황입니다. 자, 거래, 균형 거래량은 삼십 개. 음, 답이 바로 일 번이네요. 가격이 이백 원이라면 어떻게 되죠? 거래량은 요거 여기가 이십 개. 자, 이십 개. 자, 근데 초과 수요량을 지금 묻고 있죠. 초과 공급, 초과 수요량은 즉 요 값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요 길이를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격이 이백 원일 때 어떻게 될까 묻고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일단 이 번부터 보자. 가격이 이백 원이면 수요량은, 자, 수요량은 이십 개이다. 가격이 이백 원이라면 수요량이 이십 개가 아니라 공급량이 이십 개. 요거는 지금 공급 곡선이니까 틀렸다. 가격이 사백 원이라면 공급량은 몇 개냐? 가격이 사백 원이라면 공급량은 이십 개. 역시 가격이 사백 원일 때 거래량이 이십 개니까 수요량이 이십 개죠. 사백 원일 때 수요량이 이십 개. 틀렸다. 가격이 이백 원일 때 가격이 이백 원일 때 공급량은 삼백 원일 때보다 많다. 가격이 이백 원일 때의 공급량은 이백 원일 때 공급량은 이십 개, 삼백 원일 때 공급량은 삼십 개. 틀렸다. 적다 해야 되겠죠. 기역과 니은의 합은 영이다. 가격이 이백 원일 때 초과 수요량. 자, 이제 계산을 해 봐야 되는데, 가격이 이백 원일 때 에, 초과 거래량이 이십 개고 사백 원일 때 거래량이 이십 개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는 아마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죠. 이렇게 되고 했을 때 되고 이렇게 사십오 도선이 되겠네요. 그래서 가격이 에, 현재 삼백 원일 때 균형 가격이고, 어, 이백 원이라면 이십 개. 근데, 음, 사백 원일 때도 이십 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수요 공급이니까 그 다음에 오백 원일 때는 열 개니까 오백 원일 때 열 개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기역은 뭐냐? 자, 그러면 요 값을 알아야 되죠. 사백 원일 때에, 자, 사백 원일 때의 초과 공급량을 보세요. 사백 원일 때의 초과 공급량은 여기가 이십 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십에다가 초과 공급이 이십이니까 여기가 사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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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얘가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은 이십, 니은은, 자, 오백 원일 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백 원일 때의 초과, 아, 오백 원일 때의 초과 수요량은 일어나지 않죠. 영 개죠. 초과 공급량이 사십 개, 얘가 사십 개. 자, 그래서 니은은 영 개, 합은 이십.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그 다음에 팔십이 번 X제 시장 균형점 E의 변화를 나타낸다. 균형점 E를 가, 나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요인. 자, 이것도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죠. 여기가 균형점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공급 곡선, 얘는 수요 곡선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여기 이 현재 균형점에서 균형점이 가로 이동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어, 그것은 당연히 예, 수요 곡선을 왼쪽으로 이동해야 되고 나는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수요 곡선이 왼쪽, 수요 감소죠. 그러니까 가는 수요 감소, 나는 수요 곡선 오른쪽, 수요 증가. 요인을 찾아라. 수요 감소 요인은 공급, 이건 생산비 감소는 공급측 요인, 공급측 요인. 수요 감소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보완재 가격 상승. 요것만 답이 되고, 이것도 답이 되네요. 그 다음 나는 수요 증가 요인 찾아라. 이건 답이 되고, 지금 이게 정상재라고 했죠? 정상재니까 수요 증가, 이거는 수요 감소 요인이고, 대체재 가격 상승은 수요 증가 요인, 이건 수요 감소 요인. 그래서 둘 다 답이 되는 건 사 번 이렇게 됩니다. 자, 팔십삼 번. 자, 팔십삼 번 지금 시간적으로 예, 팔십삼 번까지만 먼저 하고 좀 쉬었다 합시다. 기역의 수요와 공급의 변화를 나타낸다. 각국에서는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예, 돈을 주고 공기를 구매한다는 상상할 수 없었다. 무상제였다. 경제제가 아니었다. 그런데 이천 년부터 맑은 공기가 시장에서 유-, 맑은 공기 희소성을 가지게 되었다. 경제제가 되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예, 공기가 흔해졌고 희, 희게, 귀해졌고, 자, 맑은 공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이다. 수요가 증가했다. 자, 수요 증가. 아, 정답 일 번이네요. 왜냐면은, 아, 이거 아니네. 어, 먼저 답부터 확인해 봅시다. 수요가 증가하고, 아, 수요가 증가하고, 자, 대기 오염으로 공기가 매우 나빠졌다. 아, 맑은 공기의 공급이 감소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공급 감소, 수요 증가. 답 사 번이 되겠는데, 자, 처음에 이렇게 생겼어요. 즉 가격이 없었죠. 이게 무상제 그래프인데 수요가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하고 공급이 감소해서 균형점이 생겼죠. 즉 균형 가격이 이렇게 영 원에서 가격이 상승했죠. 무상제에서 경제제로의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 사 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쉬었다가 나머지는 다음번 영상에서 보겠습니다.